음식물 처리기 치고 예쁜 이 제품, 품절 대란이라는 미닉스의 더 플렌더입니다. 이거 정말 쓸만할까요? 안녕하세요, 구매리즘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제품이 인기 많은 이유와 치명적인 단점, 보완하는 방법까지 정리해드릴게요. 국내 중소가전 브랜드의 제품을 리뷰하면 꼭 광고라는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저는 지난 유월 삼일 유튜브 쇼핑을 통해 사십오만 원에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미닉스 더 플렌더는 작년 시월 처음 출시되었어요. 출시하자마자 품절 대란을 일으켰는데요. 반년이 넘은 지금도 미리 주문해야 제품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는 크게 습식 분쇄, 단순 건조, 분쇄 건조, 미생물 발효 네 가지 방식이 있어요. 습식 분쇄는 싱크대 배수구에 설치하는 제품이고, 단순 건조는 말 그대로 음식물을 건조만 해줍니다. 미생물 발효는 미생물이 음식물을 분해하는 방식이에요. 각각의 장단점이 다른데 최근까지 가장 인기가 많았던 미생물 발효 방식은 투입이 제한되는 음식물도 많고 처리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그래서 좀 더 사용성이 편한 분쇄 건조가 요즘 다시 인기가 많아졌어요. 미닉스 더 플렌더도 분쇄 건조 방식입니다. 제품 전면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열리는데요. 안쪽에 있는 건조통에 음식물을 넣고 시작 버튼만 누르면 끝이에요. 가운데 세 가지 확인 표시등이 있는데요. 건조, 분쇄, 냉각 순으로 처리가 됩니다. 말 그대로 음식물을 건조하고 분쇄한 뒤에 열을 식혀주는 거예요. 평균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면 완료 음성 메시지와 함께 처리가 끝나요. 시작 정지 버튼 옆에 있는 다른 버튼은 자동 세척인데요. 건조통에 삼분의 일 정도 물을 담고 세척 버튼을 누르면 뜨거운 물로 세척이 됩니다. 이 제품의 인기 요인 중 하나는 바로 이 슬림하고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가로폭이 십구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작은 공간에도 배치하기 쉬워요. 언뜻 보면 음식물 처리기로 보이지 않은 미니멀한 디자인 때문에 입소문을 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닉스의 제품 특징이 사 인 이하 가족이 쓰기 좋은 작은 사이즈의 제품을 주로 내놓는다는 건데요. 이 제품 역시 일 회 처리 용량이 이 리터로 일반적인 대용량 음식물 처리기에 비해 용량이 크진 않습니다. 다만 대다수 사 인 이하 가정이 하루에 이 리터 이하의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도 사용하면서 용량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더라고요. 음식물 처리기를 고를 때 크게 이 네 가지를 주로 확인해야 하는데요. 일. 얼마나 음식물 처리가 잘 되는지, 이. 냄새가 나지 않는지, 삼. 소음이 크지 않은지, 사. 세척이 쉬운지입니다. 이 네 가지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 제품은 충분히 좋은 제품이에요. 음식물을 처리하면 기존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로 부피가 감소해요. 또 네 시간 내외로 빠르게 처리도 되고요. 제품 내부에 삼 중 활성탄 필터가 있는데 처리하는 동안 음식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았어요. 물론 아예 안 나는 것은 아니지만 불쾌한 느낌이 드는 정도는 아닙니다. 소음은 정말 아예 안 난다 싶을 정도로 거의 나지 않습니다. 이거 작동되는 거 맞아? 싶더라고요. 귀를 가까이 대고 듣지 않는 이상 소음은 잘 나지 않아요.
다만 분쇄 시에는 건조 시보다 살짝 소음이 있습니다. 세척 역시 앞서 얘기했듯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관리가 수월한 편입니다. 세척 기능을 돌릴 때 세제를 소량만 넣으면 기름기가 있어도 잘 닦이니까 참고하세요. 일 회 사용 시 평균 전기료는 백이십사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매일 일 회씩 사용한다고 하면 한 달에 삼천칠백이십 원 정도예요. 작동한 후에 그대로 두면 알아서 자동 보관 모드로 바뀝니다. 참고로 미닉스 더 플렌더는 내부를 비롯해 제품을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흔히 얘기하는 택가리 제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에이에스 보증 기간도 기본 일 년, 정품 등록 시 추가 일 년, 총 이 년이라는 점도 좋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정부 지원금 신청도 가능해요. 거주하는 지역의 관할 주민센터나 구청에 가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는 비교적 저렴한 중국산 제품도 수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런 품질 좋은 국내 생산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더 이득이에요. 이런 지원금은 지자체에 따라 다르지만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돼요. 즉 이 제품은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음식물 처리기로서 성능이 준수한데 슬림한 디자인으로 주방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 인기를 얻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잘 되냐고요? 직접 사용한 모습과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한 달간 사용하면서 집에서 해먹은 요리, 배달 음식, 과일, 간식 등 다양한 음식물 쓰레기를 돌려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가리는 음식물 없이 대부분 건조 분쇄가 잘 되는구나 싶었어요. 물론 약간씩 차이가 나긴 합니다. 예를 들어 고기의 경우 오래된 생고기를 버렸는데요. 참고로 어느 정도 작은 크기로 잘라줘야 더 건조 분쇄가 잘 됩니다. 고온으로 돌아가면서 고기가 익기 때문에 고기 익는 냄새가 아주 은은하게 납니다. 또 고기를 구울 때처럼 기름이 꽤 남기도 해요. 야채류의 경우에는 가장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낙엽처럼 바싹 말라 부피가 확 줄어들고 냄새도 거의 나지 않아요. 단단한 채소와 과일 껍질도 테스트해보았는데요. 일반 야채류에 비하면 부피가 덜 줄어들긴 했지만 역시 큰 문제 없이 건조와 분쇄가 잘 됐습니다. 몇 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역시 넣기 전에 잘게 잘라주는 게 더 효과가 좋았어요. 한식을 먹다 보면 매운 음식, 국물 요리가 많은데요. 처리하기 전에 국물은 웬만하면 따로 버리고 넣었는데 궁금해서 국물도 함께 넣어봤거든요. 국물은 아예 말랐어요. 다만 국물을 빼고 넣었을 때보다 처리된 음식물이 더 서로 굳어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냄새도 좀 더 나는 편이에요. 마지막으로 면 요리도 넣어봤는데요. 돌리고 나니 라면 땅 과자처럼 되더라고요. 좀 그렇지만 맛있는 냄새가 났습니다. 뼈, 조개 껍질 등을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음식물을 처리하는데 문제 없었어요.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하는 제품이지만 사용하면서 아 이거 좀 치명적인데? 싶은 단점이 있었습니다. 우선 시간 표시 기능이 없어요. 음식물 처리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나 시간이 지났고 어느 정도 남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직접 시간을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물론 작동이 완료된 뒤에 자동 보관 모드가 있긴 하지만 처리된 음식물을 버리거나 건조통을 세척하기 위해 기다릴 때가 있는데 시간 확인이 안 되니 답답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작동 중간에 음식물을 추가로 넣으면 시간이 다시 리셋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음식물을 돌리기 위해 음식을 모아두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다른 하나는 필터 교체 비용입니다. 삼 개월에서 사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주면 되는데요. 가격은 만 구천구백 원 정도예요. 이 필터의 좋은 점은 케이스는 그대로 쓰고 내부에 있는 활성탄만 교체해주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용도 줄였고 환경도 어느 정도 생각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자주 사용한다면 이 필터도 더 자주 교체해줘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추가적으로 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거의 한 달 내내 사용하다 보니까 확실히 초기 사용했을 때보다 최근에는 냄새가 살짝 더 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또 이 활성탄을 교체하기 쉽도록 만들어져서인지 필터를 교체할 때 활성탄과 가루가 바닥에 쉽게 떨어지니까 바닥에 신문이나 비닐 깔고 교체하세요. 크게 불편하진 않지만 투입구가 작다는 점도 살짝 아쉽습니다. 음식을 버릴 때 가끔 외부로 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조심해서 사용하면 되긴 하지만요. 아무래도 건조 분쇄 방식은 미생물 발효 방식처럼 일반 쓰레기로 버릴 수 없다는 거예요. 부피가 확 줄어들긴 하지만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버려야 하긴 합니다. 건조통의 코팅이 잘 벗겨진다는 리뷰가 많은데요. 저는 아직 코팅이 벗겨지진 않았어요. 설거지를 할 때 부드러운 수세미를 쓰거나 자동 세척 기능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외부가 플라스틱인데요. 워낙 고온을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 초반보다 외부 플라스틱이 약간 변색이 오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일 세대 제품이기 때문에 추후 다음 세대 제품이 나온다면 시간 표시나 외부 소재는 꼭 변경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위에 말씀드렸던 아쉬운 점을 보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제품이 라이브 등 특가 이벤트를 할 때 푸드 컨테이너를 사은품으로 주거든요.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한 뒤에 푸드 컨테이너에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넣어 보관하고 새롭게 생긴 음식물 쓰레기는 따로 돌려주는 거예요. 음식물을 추가하는 방식으로는 계속 리셋되기도 하고 확실히 건조, 분쇄 처리가 잘 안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또 음식물의 국물은 되도록 따로 버리고 같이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국물을 말릴 때 확실히 음식물 냄새가 더 나거든요. 음식물 국물 처리를 많이 하다 보면 아무래도 필터도 더 빠르게 교체해줘야겠죠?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음식물 처리기 정부 지원금을 꼭 신청해서 받으세요. 최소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이런 교체 비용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종합해 보았을 때 이 제품을 추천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으며 하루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 양이 일 리터 내외인 이에서 삼 인 이하 가구. 이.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고 싶은데 주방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는 제품을 찾고 있는 사람. 삼. 에이에스 등의 이유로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제품을 찾고 있는 사람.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